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자, 시간 관계상 빠르게 한번 해보겠죠. 일단은 1조합으로서 야쿠르트 핸디패 그리고 부산 아이 핸디패 하면 6.7배 나오거든요. 이렇게 하고 2조합은 이렇게, 2조합은 그림판과 같습니다. LG 핸디 마이너스 1.5 승, 삼성 핸디 마이너스 1.5 승, 야쿠르트 핸디 플러스 1.5패, 부산아이 일반패죠. 일반패. 이렇게 갔는데 가만있어봐. 아, 참 이게 잘 갔나 이게? 가만있어봐. 오늘 근데 야구를 하나 이거 비가 엄청나게 오는데 이거 야구를 하나 이거 안 할 것 같은데 이거 LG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지금 비 예보가 있는데 이거 야구를 하나요? 이거 야구 안 하면은 이거 배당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배당이 이상하게 되는데 이거. 그럼 잠깐만 이게 그러면은 가만 있어봐. 그러면 애시당초 그냥 야쿠르트 한신순하고 포항승하고 그냥 때려야 되는 건가 그냥? 가만있어. 이거 삘이 이거 갑자기 확 오는데 이거 한신승하고 포항스틸 그냥 일반승을 그냥 때려야 되나? 아 참 이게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없고 이게 저도 빨리 이제 방송을 해야 되니 보니까는 이런 게 참 바쁘게 찍다 보니까 된 건데, 그러면서 오늘 비가 온다 치면은 LG하고 삼성은 적중 특례가 된다 치면은 배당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그럼 이럴 바에는 그냥 아 제대로 한 건가? <clears throat> 아 이렇게 가보죠. 일단 뭐 비가 오든 안 오든 간에 뭐 일단 이렇게 끝내죠. 일단 뭐 <clears throat> LG 시간 관계상 빠르게 했습니다. LG 핸디마이너스 1.5승 가져가고요. LG <clears throat> 같은 경우는 뭐 하나를 워낙 잘 잡아요. 삼성 가져가고 이렇게 뭐 끝내보겠습니다. 1조합으로서 야쿠르트 핸디패, 부산아이 핸디패 6.7배 나오고요. 야쿠르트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외국인 용병이 이제 새롭게 첫 선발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부담감이 있을 겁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오늘 한신승은 삘이 강하게 오거든요. 한신승. 일단 강하게 핸디로 가져갔어요. 핸디로. 그리고 부산아이 이것도 삘이 강하게 오는데 이거 포항이 오늘 이기는 게 삘이 좀 강하게 오거든요. 이거 한신승하고 포항승 이 삘이 강하게 오는데 배팅을 더 들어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삘이 온다 이거 이상하게. 승부로 봐야 되는 건가 이거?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는지? 그럼 이건 뭐야 그럼? 괜히 그럼 이렇게 한 거 아니야? 그럼 6천 이 우천 취소 때문에 이게 지금 가만히 있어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야구가 취소되면은 원금 빼고 18,000원을 먹는 이 조합이 18,000원을 먹는 거네요. 그럼 이 조합이. 아무튼 이렇게 끝내보죠. 뭐. 하, 이게 참 딜레마다 진짜 딜레마. 금액을 높이고 배당을 낮출 것인지, 금액을 낮추고 배당을 올릴 것인지, 이게 참 딜레마네 이거 진짜. 이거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게 답이 안 나오네. 그냥 한신승 포항스틸하고 한신승하고 그냥 포항스틸 그냥 두 폴도 때려 넣으면 그냥 얼추 들어올 것 같은데 오늘 그냥 승부를 봐야 되는 건가 이거 참 애매하다. 야, 이게 지금 이래서 힘들어요. 아무튼 간에 이렇게 끝내. 이게 뭐 이미 배팅 끝냈으니까는 추가 배수를 들어가야 되나 안 되나 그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넘어가죠. 이렇게 끝내죠. 무리하지 말고 이렇게 끝내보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좋은 성과 있으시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시간 관계상 지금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아무튼 간에 뭐, 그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자죠. 현재 이제 총 17분이 계십니다. 17분. 가만히 있어보자. 어디 갔어 이거? 에이 참. 이게 뭐야? 왜 이래 이거? 하, 참.
현재 17분이 계시죠. 좀 오랜만에 출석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윤준백님, 김민규님, 김근호님, 황도만님, 박정변님, 황느낌대로님, 현재님, 황미자님, 고고님, 김창선님, 김민현님, 유연성님, 최원호님, 용치비안님, 헥토르님, 이경희님까지. 아, 그리고 맞아. 남궁민님도 있죠. 성함이 갑자기 가만 있어봐. 아, 남궁진님이죠. 남궁진님까지 총 이제 17분이 계십니다. 이제 모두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